우리는 늘 편안함을 갈망한다. 쉬운 길, 부드러운 말, 마찰 없는 관계. 하지만 진정한 관계는 그 편안함 너머에 있다. 사람들은 말한다. 솔직해야 해. 틀린 건 틀렸다고 해야지. 아니다. 당신은 지금 비난의 칼날을 들고 있다. 그 칼날은 상대를 공격하고 마음의 문을 닫게 만든다. 아무리 정당한 비판이라도 듣는 이는 방어하고 반감을 품는다. 비난 속에서 사람은 결코 변하지 않는다. 비난은 관계를 파괴시킬 뿐이다. 기억하라. 타인을 비판하지 마라. 비난하지 마라. 불평하지 마라. 그 대신 상대방의 장점을 찾아라. 그의 노력에 진심으로 박수쳐라. 작은 인정, 진심 어린 칭찬. 그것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는 가장 강력한 무기다. 비판은 관계를 침묵에 빠뜨리지만 진심 어린 인정은 관계의 문을 활짝 연다. 이것이 당신이 사람의 마음을 얻는 첫 번째 절대 원칙이다. 타인을 비판하지 말라. 사람들은 늘 자신에게만 몰두한다. 자신의 이야기, 자신의 관심사, 자신의 욕망, 그리고 착각한다. 나는 충분히 매력적이니까 내 얘기를 잘 들어줄 거야. 아, 그렇지 않다. 관계는 당신 혼자 만드는 것이 아니다. 다른 사람에게 관심 없는 사람은 인생에서 어려움을 겪고 다른 사람에게 상처를 준다. 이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라. 당신의 모든 관심은 자신에게 쏠려 있다. 이제 시선을 돌려라. 상대방에게 진심으로 관심을 가져라. 그의 이야기에 귀 기울여라. 그의 작은 관심사까지 기억하라. 그의 변화를 주목하라. 때로는 그의 속 깊은 이야기가 불편하게 느껴질 수도 있다. 하지만 그 불편함을 기꺼이 감수해라. 그 순간 당신은 상대방의 마음에 깊이 뿌리내릴 수 있다. 진정한 관심은 단순히 호의를 베푸는 것이 아니다. 그것은 상대방의 영혼에 닿는 문을 여는 열쇠다. 이것이 타인과의 깊은 관계를 만드는 두 번째 황금률이다. 타인에게 진정으로 관심을 두라. 또한 사람들은 항상 자신의 관점에서 세상을 본다.
내 말이 맞아. 내 생각이 옳아 하고 외친다. 하지만 반드시 명심하라. 상대방의 입장에서 사물을 보려고 노력하라. 당신의 의견이 다르더라도 상대방에게는 그들의 행동과 생각을 옳다고 믿는 타당한 이유가 있다. 그 이유를 찾아라. 그들의 관점을 이해하려 노력하라. 진정한 소통은 여기서 시작된다. 남의 입장에 서서 생각하는 능력. 이것은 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능력 중 하나다. 공감하라. 안 되더라도 공감하려 노력하라. 공감은 오해를 풀고 관계의 벽을 허무는 유일한 열쇠다. 이 능력 없이는 어떤 관계도 깊어질 수 없다. 지금 당장 상대방의 눈을 통해 세상을 보려 노력하라. 이 불편함을 감수할 때 당신은 비로소 관계의 주인이 된다. 이 원칙들은 단순한 처세술이 아니다. 그것은 당신의 편안함을 깨부수고 진정한 관계의 고통스러운 성장을 요구하는 불편한 진실이다. 비판 대신 인정을, 무관심 대신 진정한 관심을, 나의 관점을 넘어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노력을, 이 모든 불편함을 기꺼이 감당하라. 얕은 관계는 편안함 속에 머무른다. 하지만 깊은 관계는 이 불편함을 뚫고 피어난다. 당신의 삶을 진정으로 풍요롭게 만들고 싶다면 이 원칙들을 지금 당장 당신의 일상에 적용하라. 작은 실천이 가져올 놀라운 변화를 직접 경험하게 될 것이다. 사람들은 흔히 말한다. 마음이 약해서 못 참겠다. 아니다. 마음은 원래 약하다. 단련하지 않으면 계속 약하다. 그래서 당신의 마음을 단련해야 한다. 그것은 특정한 명상이나 책 읽기가 아니다. 마음을 단련한다는 것은 불편한 것을 조금씩 반복해서 일상에 스며들게 하는 것이다. 반복은 감정을 넘어선다. 감정은 출렁이지만 반복은 길을 낸다. 당신의 하루하루를 리듬으로 만들어라. 일정한 태도로 당신의 관계 기준을 점검하라. 이 반복의 리듬은 불편함을 훈련으로 바꾸는 가장 강력한 틀이다. 리듬은 중심을 지키게 해준다. 그 리듬이 당신의 관계를 설계할 것이다. 관계의 불편한 진실을 직면하라.
그리고 그 불편함을 극복할 때 비로소 진정한 연결을 얻는다. 다시 말한다. 상대방을 당신이 편으로 만들고 싶다면 어떤 경우라도 비난하지 마라. 진심으로 타인에게 관심을 보여라. 공감하라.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라. 이 원칙들을 잊지 않도록. 이 절대 원칙들이 당신의 삶을 마법처럼 변화시킬 것이다. 당신은 사람들 사이에 특별한 사람이 될 것이다. 편안함은 관계의 무덤이다. 불편함을 택하고 진정한 관계의 주인이 되어라.